안녕하세요 여러분, 산냥고입니다. 안녕.
모두들 안녕.
오늘은 또 뭘 만들려나?
오늘은 산냥고 36주년을 기념하여 구독자 이벤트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폰 케이스 만들기.
폰 케이스 만드는 게 왜 이벤트야? 근데 잠깐, 김집사 케이스에 다른 고양이.
오늘은 이 폰 케이스를 만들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나눠줄 예정이랍니다.
어우, 공짜로?
당연히 모든 분들께 공짜로 드릴 순 없고 폰 케이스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영상 뒤쪽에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뭐야, 공짜 아니었어?
케이스를 애들 얼굴로 만들 건데 그냥 만들면 산냥고가 아니죠. <laughs> 네, 뭐 쿠키는 화장실이 급해서 갔습니다. 대신 레오가
귀찮게도 하는구만. 그래서 케이스는 어떻게 만드는데?
먼저 허기워기, 귀멸의 칼날, 신비, 보프, 그리고 어몽어스. 방금 보여드린 5개 캐릭터랑 우리 아이들이랑 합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면 돼?
랜덤으로 뽑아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오 뭐 나오면 좋을까?
난 다 잘 어울리지.
이거 해야지.
뭐야 뭐야.
레오는 짠!
귀여운 신비?
허기워기!
에라이.
레오랑 허기워기랑 합치면 뭐 대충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레오 폰 케이스 먼저 만들러 가볼까요? 레오의 까만 선 먼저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만들기 방식은 산냥고 33화에서 잠깐 했었던 둘리 만들기랑 똑같습니다. 다들 보고 오셨죠? 안 봤으면 지금 보세요. 이렇게 선을 다 그렸으면 여기 안쪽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얀색으로 파란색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빈틈없이 꼼꼼하게 채워줍니다. 여기 입술, 레오 턱시도 깜장 색깔을 칠해주겠습니다. 완성! 한번 떼보도록 할게요. 왜 안 떼지냐? <laughs> 아, 진짜 안 떼지네.
돼요?
응. 레오야, 미안. <laughs> 아, 이게 아크릴판에다 하니까 녹아서 같이 떨어지네요. 저는 <laughs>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하던 대로.
얼른 다시 만들어.
짠! 아까 그 모양을 그대로 떼면 이렇게 나왔어야 됐는데 아무튼 메기오기 힘든지?
뭐 나쁘지 않네. 합격.
자, 다음은 쿠키 차례.
내 건 내가 뽑을래.
너가 할래? 뽑아, 뽑아.
나는 그냥 아무거나 뽑아줘.
오.
나는 다 잘 어울리니까.
이제 뽑는다.
빨리 빨리.
키는
어떤 귀여운 캐릭터려나.
짠! 신비!
알아서 하고 갖다 줘.
네, 알아서 할게요. 짠! 귀여운 쿠비. 자, 그러면 쿠키 핸드폰 케이스도 똑같이 아까처럼 선을 먼저 따두도록 하겠습니다. 깜정색으로.
신비의 마스코트 색인 형광 연두색을 칠해보겠습니다. 이후 나머지 색들도 칠해주면 짠! 짱 귀여운 쿠비! 갖고 싶죠, 여러분? 너무 귀여운데? 자, 다음은 크리미 차례. 크리미는 이거?
나는 멋있는 거.
하나, 둘, 셋! 오, 어몽어스!
아, 어몽어스가 뭐가 멋있어.
자, 크리미랑 어몽어스랑 합하면 임포스터 크림.
아, 나는 이거 말고 impostor가 항해실에서 크루원 죽이는 모습.
임포스터 크리미도 테두리를 그려주고 색상을 채워주면 짠!
이건 항해실에서 크루원 죽이는 모습이 아니잖아.
<laughs> 임포스터 크림. 자, 다음은 푸딩이 차례. 푸딩이는 보프랑 귀멸의 칼날이 나왔는데 과연 뭘 뽑을지.
나는 당연히 귀멸의 칼날이지.
짠! 보프!
귀칼은 내 건데.
자, 그러면 푸딩이랑 보프랑 합치면 푸딩이 랩 잘하게 생겼다잉.
이것도 좀 괜찮을지도?
푸딩이도 애들이랑 마찬가지로 선 똑같이 그어주고 이렇게 색깔에 맞춰서 짜주시면 됐다. 짠! 보프 푸딩이.
랩 배틀 뜨자!
자, 그러면 자동으로 삼둥이들이 귀멸의 칼날이 되겠네요. 귀멸의 칼날에 들어간다면 짠! 여기 우유가 탄지로, 멜로가 네즈코, 이제 두부가 젠이츠. <laughs> 두부 이렇게 멍청하게. 우리 삼둥이 대표 두부가 관람하시겠습니다.
김집사가 더 바보 같거든.
두부 먼저 해줄게. 이거 봐.
뭐 먼저 해줘도 하나도 안 좋거든.
두부 가발 씌우기.
장난치지 마라.
아무튼 그림을 채워주시면 과연 짠! 두부가 제일 귀엽게 나왔네.
아, 당연하지.
자, 이렇게 5개를 모두 완성했습니다. 자, 이 친구를 여기 준비된 케이스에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 끝입니다. 모서리 쪽이랑 꼼꼼하게 다 발라주고 안 떨어지게끔 짠! 붙여주시면 3D 펜으로 핸드폰 케이스 만들기 완성! 괜찮죠, 나름? 이 쿠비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아, 우리가 제일 마음에 들어야지 무슨 소리야. 우리가 1등, 엄마가 그 다음.
자, 이제 이 귀여운 케이스를 어떻게 받느냐? 바로 산냥고로 삼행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하지만 참신한 거일수록 더 잘 뽑히겠죠?
인사는 이 두부가 할 거니까 참신한 삼행시 기대할게.
더 자세한 참여 방법은 위쪽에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내 케이스 갖고 싶으면 얼른 댓글 쓰러 가자.
우리 거가 인기 제일 많을 듯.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 다음 주에 뭐 만들지? 뭐 만들지? 뭐야?
나 만들어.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